이렇게 쓰신 거군요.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는 거죠.
연극은 뭐든 가능하니까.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불행에도 끝이 있지.
누구나 선택을 해요. 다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는 건데 누구나 그렇지 않아요?
누구나.
근데 왜 키스가 아닌 커트라는 이름으로 살고 계신 거예요?
비참한 과거로부터 도망치고 싶었어. 키스라는 이름을 컴컴한 그림자 속에 숨겨두고 살았지. 거기 숨어 살면서도 내 친구가 살던 영화라는 세계는 지켜두고 싶었어. 그게 속죄라고 생각하면서.
우리 <clears throat> 다시 시작해요.
뭘?
지금 이거 원하시는 결말 아니잖아요.
내가 원하는 결말.
그럼 다시 시작해요.
어디서부터?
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서부터요. 지금 갈 데
없지. 따라와요.
키스 어디가?
나 여기 있어.
아, 여기 있었구나.
어.
엄청 캄캄해.
깜깜하지?
어, 무서워.
뭐가 무서워?
길 알고 가는 거야?
당연하지. 자, 자, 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숙여, 숙여. 너 너무 커, 숙여.
아, 그래?
숙여.
아,
어.
아, 근데 여기 극장이라는 곳 아니야?
오, 극장 달아.
지나가면서 봤어.
오. 자, 이거 넘어야 돼.
여기?
이 정도 아무것도 아니지?
아, 나는 좀, 어,
자, 날다람쥐처럼 넘어야 돼.
날다람쥐처럼.
하나, 둘, 셋!
하나, 우와, 끝났어?
<laughs> 끝났어.
아, 그래?
<laughs> 봤지?
아, 근데 잘 넘어간 뒤에는 왜 그러는 거야?
어. 멋이 없었어?
아니, 나 엄청 멋있어서 나도 너 잘 따라하니까 해봐야지.
그래. 아.
하나,
자, 무대를 마련해줄게.
둘, 셋!
아.
자,
진짜 역시 내 친구야.
너랑 똑같이.
너 진짜 멋있다. 역시 내 친구.
너가 최고지. 난 네가 시킨 대로만 따라하는 거야.
너 진짜 나 잘 따라한다. 자, 숨어!
키스 어딨어?
나 여기 있지?
진짜 하나도 안 보여.
봐.
자, 이렇게.
자, 아무도 못 찾겠지?
아무도 못 찾아. 우리 이들 있으면.
우리니까 가능한 거야. <laughs> 가자!
근데 여기 이렇게 막 들어와도 돼?
당연히 안 되지.
아, 근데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
시작한다.
어떻게 이럴 수 있지?
이 마법 같은 세계,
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커다란 목소리로 말을 해. 모두 그를 따라서 울어. 어떻게 저럴 수 있지?
모든 현실을 잊은 채 빛으로 가득한 이곳 날 데려가줘요. 당신이 서 있는 그곳으로
마치 꿈만 같은
날 데려가줘. 처음 만나는 세계.
키스 고마워.
뭐가?
연극이라는 거 알게 해줘서.
진짜 멋지지 않냐?
엄청 반짝거려.
우리도 될 수 있어. 배우.
우리.